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사순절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예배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사순절 세 번째 주간도 주님께서 준비하시고 걸어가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마침내 찾아올 부활을 사모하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 오늘은 우리 대장교회 창립 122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앞으로도 대장교회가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구원의 방주로 쓰임받기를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대장교회 역사책은 100주년 책이 있고요, 120년 화보집이 있습니다. 이곳에 1902년 3월 5일 봄에 세워졌을 것으로 저희가 역사를 확인하고 있는데요. 추정하기로는 그 이전에 교회가 세워졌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아직 그 이전에 공식적인 자료를 찾지 못해서 122년의 역사를 우리 교회 역사로 세우고 있습니다. 당시 대장포 지역은 만경강을 따라서 군산 선교부에서 전주 선교부로 이동하시던 선교사님들이 이 지역에 머물러 숙박하던 곳이었습니다. 특히 김웅규 목사님의 신앙 회고록에 보면 1902년 6월 15일부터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익산군 춘포면 판문교회에서 예배를 출석했음이 기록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 외에도 해리슨 선교사, 맥쿠첸 선교사, 포사이드 선교사님의 선교 연례 보고서에도 익산군 용못, 용현교회에 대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우리 대장교회의 옛 이름은 널무니교회, 용현교회, 판문교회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은 대장교회로 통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역사 대단하죠? 앞으로도 대단한 우리 대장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역사의 한 페이지에 우리의 이름과 사진이 기록될 것입니다. 어쩌면 한 줄의 짧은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의 이름도 기록될 것입니다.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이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졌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사순절을 맞이해서 교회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이 예배당 터에서 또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 이 장소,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의 삶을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선지자 모세를, 지도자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른 다음에 그곳에서 40일 동안 그에게 하나님의 언약과 또 앞으로 살아갈 모든 것을 알려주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40일을 견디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을 숭배했던 그 이후의 모습입니다. 모세가 40일 동안 하나님을 만나고 이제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형 아론을 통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였고 앞으로도 인도할 것이라고 하면서 그 앞에서 절하며 춤추고 있었습니다. 이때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두 돌판을 그 앞에 던져 깨뜨리고 금송아지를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 3,000명이 죽게 됩니다. 이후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지 않겠다, 동행하지 않겠다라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이 곧은 이 백성을 내가 진노하여 심판하리라 염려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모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보자로서 계속 기도하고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이 백성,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여기에서 이들을 하나님이 진노하사 멸하신다면 이방의 많은 사람들이 저 백성을 하나님이 인도하여 광야에서 죽게 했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심지어 내 생명을 차라리 거두어 가실진대 저 백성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모세는 3번 이상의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를 위해서 기도와 간구하는 것 외에 또 하나의 노력과 수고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알려주신 대로 성막을 세우고 그 가운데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사순절의 길, 우리의 죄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예배하라는 이 말씀 첫 번째로 우리는 예배의 초소를 준비해야 합니다. 7절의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아멘. 여러분, 안동에 가면 하회마을이 있습니다. 작년에 하회마을에 다녀왔는데 하회마을은 유교의 본고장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한옥과 또 그곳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 예전 조선시대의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하회마을이 동그란 마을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마을의 길을 쭉 돌아가다 보면 끝부분에, 외곽 부분에 하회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유교의 본고장에 교회가 있다는 것도 놀랍고 그곳에 가면은 한옥으로 지어진 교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지금도 예배당으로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제 교회를 중앙에 지을 수는 없으니 이제 맨 가에 동네의 끝에 이 교회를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종을 치면서 주일을 알리고 예배 시간을 알렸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도 보면 예전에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을 때 동네 주민들이 반대해서 교회 외곽이나 외진 곳에 아니면 교회가 동네 입구에 세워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모세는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쳤다라고 분명히 기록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중보기도 했지만 그가 보여주었던 또 하나의 행동은 바로 장막을 쳤다라는 것인데 그것을 이름하여 회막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회막의 원래의 뜻을 살펴보면 만남의 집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무엇이라고요? 만남의 집. 그러면 누구와 누구의 만남일까요? 하나님과 백성들의 만남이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그것을 회막이라 이름하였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계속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세워지는 성전을 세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동할 때마다 이 장막을 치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함께 그 장막으로, 회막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와 또 그들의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보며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치고 진과 멀리 떠나서 그곳을 회막이라 부르고 거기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 다녀와서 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게 만든 이후에 계속해서 장막을 치고 회막에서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배의 처소가 필요하다는 것을 모세를 통해서 점점 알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예배의 처소를 찾고 만들라는 바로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 있었던 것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실까 염려하여 진 밖에 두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의 후반부를 보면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날마다 매 순간마다 장막을 치고 거기에서 예배하는 모습을 보고 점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의 초소를 바라보며 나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 대장교회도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이제 몇몇의 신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물론 선교부와 선교사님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자생적으로 교회를 세우고 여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안에 있는 이 예배의 초소, 지금은 이렇게 크고 귀한 예배당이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처음 시작했을 때 계속해서 이동하며 세워졌을 예배의 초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개척하면 가정에서 시작하고 또 상가 지하에서도 하기도 하고 또 들판에서 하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예배의 초소를 준비하는 모세의 마음과 그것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그 백성들의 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대장교회가 122년의 역사를 바라보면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고 또 세워졌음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예배를 드렸던 성도들의 모습을 우리는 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와 사망에 죽어 있었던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시고 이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예배의 초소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며 스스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녀들에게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또 우리가 전도한 분들에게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얼마나 귀한 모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님의 신앙의 대를 잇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예배하는 모습을 보고 자라야 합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치고 회막이라 하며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던 그 모습, 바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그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제 우리가 그 모습대로 예배하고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오늘 이제 우리의 후대들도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이 교회를 세워나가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예배드리는 자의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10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아멘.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세우고 그곳에서 예배하는 모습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도 한 명 한 명 모세를 바라보며 자신의 장막 앞에서 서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외칩니다. 모세가 있는 저 회막문에 여호와의 구름이 임하였다. 바로 하나님이 임하였다는 것을 그들은 보고 이제 모든 가족들이 다 일어나 그것을 보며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배를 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엎드려 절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들, 이제 회막의 구름 기둥 하나님이 임재하였다는 것을 보던 이 백성들이 앞다투어 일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배드리며 일어섰다가 앉았다, 이제 예배 후반부에 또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 예배드리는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가 했던 것처럼 첫 번째로 이름을 붙이며 장막을 쳐서 예배의 처소를 만들고 회막이라고 이름 불렀던 그것을 회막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아가라는 뜻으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고 자기 장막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일어나라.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에 서서 예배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자기 장막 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예배드리는 모습, 하나님과 대면하여 말씀을 나누고 또 교제하는 모습을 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예배의 처소에서 하나님을 이름하고 나아가고 일어나며 바라보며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회막에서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구름 기둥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었습니다. 이 구름 기둥이 위에 떠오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진하게 되었고, 구름 기둥이 내려와 임재하면 이스라엘은 멈추게 되었습니다. 지금 구름 기둥이 내려와 회막문에 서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회막이라는 누추한 곳, 보이기에 장막과 같은 곳이지만 그곳에서 하나님과 모세가 만나고 있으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고 있다는 곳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드려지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하나님과의 만남, 그 예배를 보았을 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 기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친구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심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친밀하다는 것, 그것은 무척 가깝다는 것입니다. 얼굴을 맞댈 수 있다는 것, 가족이나 정말 친한 이웃 간에 가능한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간구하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했던 것은 예배의 처소를 준비하고 세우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예배드리는 자의 자세를 모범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갖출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선진들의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서 또는 일어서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의 이 노력과 수고는 하나님 앞에 먼저 영광이 되었고 또 하나님의 그 마음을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은총을 주었고 내가 내 이름으로 은총을 받았노라 말씀하십니다. 또한 내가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마음을, 그 뜻을 돌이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부터 그 장막을 회막으로 바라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구름 기둥이 임하였을 때 무엇인지 별로 신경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모습이 차근차근 바뀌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돌아왔을 때 그들은 앞다투어 모세에게 물어보았을 것입니다. 모세 선지자시여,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그곳에서 누구와 어떤 모습으로 나왔습니까? 그때 모세는 그들에게 분명히 말씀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만나고 왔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여호와께 나처럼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라고 고백했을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배를 통하여 만나기 시작하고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예배의 초소와 예배의 자세가 많이 흐트러졌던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주일 성수와 또 하나님의 전을 나와서 섬기는 것, 그리고 예배하는 자의 그 모습을 갖추는 것을 너무도 쉽게 생각하고 흐트러진 우리의 모습을 회개해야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 우리를 인생의 광야로 저 천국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이제 우리의 우상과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이제 우리가 모세의 모습을 보면서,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교회의 역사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이 교회를 세워나가야 될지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가 돌아왔을 때 그곳에 남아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눈의 아들 여호수아였습니다. 바로 모세의 시중드는 자로서 모세가 가는 곳마다 그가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회막을 세웠는데 그것을 모세가 직접 했겠습니까? 바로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장막을 치고 또 거두고 또 장막을 치고 거두는 일을 반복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따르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통하여 예배하는 것을 배우고 또 그 삶에 적용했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서 일주일에 1시간 머물다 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처럼 그 진에 머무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은혜와 말씀을 하시는지, 어떤 응답을 주시는지를 잠깐 기다리며 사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하나님과 영적인 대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마음껏 내 할 말만 하고 돌아가 버립니다. 그러면 과연 그것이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할 수 있을까요? 내가 30분을 기도했으면 적어도 10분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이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을 주실지를 조용히 잠잠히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달라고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하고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이 거절하시고 또 거절하셔도 모세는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간구를 혹시 하나님이 거절하시고 또 거절하십니까? 오늘 모세는 끝까지 자기의 생명을 걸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백성을 내가 함께 하겠노라 응답받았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도 지금 내가 회막에 들어가지 못했을지라도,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지 못했을지라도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며 일어나며 바라볼 수 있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조금씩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22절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광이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아멘. 사실 하나님의 모습을 직접 본 사람들은 다 죽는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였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기 전에 부름을 받았을 때 신을 벗으라 말씀하셨고 불타는 떨기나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모세 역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그것이 모세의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세를 지키고 보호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내 영광이 지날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할 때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반석 틈에 두고 우리를 손으로 덮어주신다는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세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이었습니다. 영광이 임재하는 예배를 우리는 쉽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소망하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앞에 드려짐을 고백해야 됩니다. 적당한 준비와 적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 생명을 드립니다. 하나님, 내 모든 것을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반석 틈에 두시고 나를 하나님의 손으로 덮어주셔야 그 예배가 열납되고 우리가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음을 인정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와 간구, 모세가 날마다 장막을 치고 예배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 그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택한 이 백성을 내가 다시 함께하고 구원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뒤를 이어서 보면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모세를 시내산에 부르십니다. 다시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있으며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이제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모세의 얼굴에서 밝고 빛난 그 모습을 보며 하나님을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의 가정으로 세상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의 얼굴이 빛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가정으로 세상으로 돌아갔는데 여러분들의 얼굴이 더 어두워지고 더 안 좋아 보인다면 다른 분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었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의 빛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자들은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만 생각하면 웃음이 나오고 기쁨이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옆에 계신 분들을 한번 얼굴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빛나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의 얼굴 빛에 하나님의 빛이 빛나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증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회막에서 주님을 만났노라. 내가 하나님과 친밀하게 만났노라. 하나님이 나의 친구와 같노라. 이렇게 고백하고 예배드리고 왔다면 우리의 가족들이, 이웃들이 얼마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또 만나고 싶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예배의 초소를 세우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배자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영광이 임하는 예배를 사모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창립기념주일을 맞이하며 오늘 우리가 당연하게 세워져 있는 이 교회당에서 당연하게 모이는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의 간절함과 기도와 간구, 내 생명을 드려지는 이 예배의 초소가 되고 이 예배자의 자세가 되고, 그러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가 임하게 되는 우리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와 사망 가운데 죽었던 저희들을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주님의 대속함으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그 사순절의 기간을 바라보며 이제 창립기념주일을 맞이하며 다시 한번 예배의 초소를 바라보고 예배자로 바로 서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대장의 모든 성도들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예배자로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